고무줄놀이 말뚝박기 망까기 말타기 놀다 보면 하루는 너무나 짧아.
아침에
안녕하세요. 들리세요? 좋아요. 혜림이에요.
야, 이거 안, 안. <laughs> 안녕하세요. 요셉이에요.
요즘 애들은 술래잡기 말고 이러고 놀아요. 근데 왜 이러고 노는지 아세요?
저희도 잘 몰라요.
요즘 애들은 그냥 이러고 놀아요. A S M R E 이렇게 속삭이듯 말하는 거예요. 오늘 예수님 탄생을 축하하면서 그냥 재롱떨로 나왔어요. 그럼 저랑 요셉이가 여러분께 퀴즈를 한번 내볼게요. 사과 주세요. 들리셨죠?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여러분, 요셉이가 지금 먹는 과일이 선악과일까요? 생명나무 열매일까요? 맞춰보세요. 맞춰보세요. 그냥 사과예요. 자, 두 번째 퀴즈.
자, 여러분을 가장 졸리게 만들 수 있는 이 소리는 무엇일까요? 맞아요. 성경책이에요. 졸리시죠? 자, 마지막 퀴즈예요. 요셉이가 따라하는 사람이 누군지 맞춰보세요.
자, 세 가지로 정리해볼게요. 세 가지로 정리해볼게요.
맞아요. 목사님이에요. 그럼 우리 목사님 한번 모셔볼까요? 자, 박 목사님 나와주세요.
아, 나 들어야 돼?
목사님, 안녕하세요. 목사님께 몇 가지 질문을 드릴 거예요. 솔직하게 말씀해 주셔야 해요. 거짓말하면 지옥 가요.
에?
목사님은 사람들이 힘들게 하면 속으로 욕하시나요?
무조건 해요.
그럴 줄 알았어요.
자, 목사님은 실제로 욕하시는 걸로 넘어가겠습니다. 두 번째 질문! 목사님은 설교하시기 전에 꼭 이걸 해야 한다 라는 징크스가 있으신가요?
물을 먹어요.
미신을 믿으시는군요. 우상숭배네.
역시. 자, 목사님 질문은 여기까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사탕 받으셔야 돼요, 사탕.
사탕 받으셔야 하는데.
어, 그래?
저기 저기 뒤에서 받으시면 돼요.
아, 고마워요.
자, 다음 초대 손님을 모셔볼게요. 김민수 전도사님 나와주세요.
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어디? 김민수 전도사님한테 질문을 몇 가지 드리겠습니다. 전도사님도 거짓말하시면 지옥 가요. 아시죠?
네.
솔직한 답변 부탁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 교회 일하면서 목사님이 싫었던 적 있으신가요?
저를 죽이시려는 건가요?
맞습니다. 그럼 답을 주세요.
목사님이 싫었냐고요?
네.
목사님, 사랑합니다.
이제 지옥 가겠네요.
두 번째 질문. 듣자 하니 수요일마다 수요 예배 전에 김밥이랑 라면만 먹는다는데 안 질려요?
수요 예배 전에 김밥이랑 라면만 이 년 동안 먹었어요. 솔직히 말해요.
네.
엄청 질려요.
목사님 들으셨죠? 그럼 전도사님 질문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의 뜻으로 김밥이랑 라면 드릴게요.
자, 마지막 초대 손님을 모셔볼게요. 신영아 집사님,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마이크 켜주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그럼 첫 번째 질문 드릴게요. 당신은 이은채 집사를 사랑하시나요?
엄청 사랑해요.
거짓말은 나빠요. 성경에서 거짓말하면 지옥 간다 그랬어요. 다시 한번 기회를 드릴게요. 사랑하시나요? 네, 사랑해요. 거짓말을 잘하시는군요. 그럼 두 번째 질문입니다.
연님이가 좋아요. 혜림이가 좋아요. 종환이가 좋아요.
곤란한데요.
한 명만 골라야 돼요.
비지기 없기예요. <laughs>
골라주세요.
연님이가 더 좋아요.
저도 아빠가 더 좋아요. <laughs> 그러면.
마지막으로 응재야 사랑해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영재 사랑해.
박수 주세요. 집사님 질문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의 뜻으로 이응재 집사님을 드리겠습니다. 그럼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어떠셨나요?
재밌으셨나요?
저희들의 속삭이는 이야기 A S M R는 여기까지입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 순서로 청년들이, 청년들이, 청년들이 들려주는 세상에서 가장 귀한 이야기 속으로 우리가 같이 들어갈 차례인데요. 지금까지 혜림이와
요셉이가.
속삭이는 것처럼 세상에서 가장 귀한 이야기를 통해 마지막까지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 마음속에 속삭이듯 들려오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